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을 불러 세우는 눈물 나는 역사의 이야기, 심판으로 포로로 끌려간 먼지더미에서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를 세워가자는 역대기의 눈물의 이 증언 앞에 오늘날에도 우리가 부름받은 역사적인 사명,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 하나님의 부름을 짚어가는 영광의 시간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사 장입니다. 다윗의 왕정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사역이 이 다윗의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성전의 건축에 대한 준비와 조직, 그 호소와 권면이 이루어지는데 이십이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가 바로 이 조직과 사역에 대한 얘기가 이루어지게 되고, 마지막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 호소와 권면이 둘러지고 있는 단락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비교적 지루한 또다시 레위 족보를 읽고 제사장의 족보를 읽어가고 있는데, 역대기의 상황 속에서 나라를 잃어버린 그 상황 먼지 더미에서 역사를 지금 되짚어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는 길이 뭐냐고 생각했을 때 이 레위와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 자리를 지켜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야만 우리 민족이 산다는 신념하에서 역사를 지금 재구성해서 기록을 남겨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다윗의 왕국과 그 앞에선 예배를 통하여 존재 의미를 가지는 신앙 공동체 이야기를 지금 여기 쓰고 있는 겁니다. 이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전반적인 헌신을 감당해야 될 레위인과 이 고마운 사람들, 이들 때문에 나라가 섰고 이들을 잃어버림으로 나라가 망했거든요. 나라가 망하고 다시 성전을 지으려고 하니 누가 절실하게 필요합니까?
이 레위가 필요한 겁니다. 성전의 전반적인 관리를 하고 율법 교육을 해야 될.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에도 이 레위인들에 대한 간절한 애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의 지도자인 제사장의 족보가 오늘 이십사 장에 나오고, 이들이야말로 왕국과 예배를 이루어갈 하나님의 통치와 예배를 이루어갈 생명의 젖줄과 같은 역할입니다. 그래서 레위인과 제사장의 족보를 우리가 지금 지루하게 읽어가고 있지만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들이 그 당대 안에 우리가 사는 길이라고 생각하며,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하기 쉽도록 대한민국을 수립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독립운동에 희생하고 헌신했는가에 대한 그들의 역사와 그들의 헌신을 주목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본문은 구약성경을 충분히 숙지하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렵지만 오늘날 우리가 한 나라의 독립운동에 수없이 많은 희생자들을 전혀 기억해내지 못하는 것처럼 남의 이야기처럼 들려질지 모르지만 진정 나라를 사랑하고 더구나 육이오 전란을 겪었던 사람, 민족으로서 역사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이런 족보를 그 심정을 가지고 읽어갈 필요가 있고요. 그 제사장 직무가 나오는데 여기 아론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눈물 나는 얘기 아닙니까? 눈물 나는 얘기입니다. 이 제사장의 직무는 하나님을 마주서서 백성을 대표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합니다. 여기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어나갔던, 그래서 레위기를 읽다 보면 뜻밖의 제사장을 세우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아들이 죽어나가는 이 비참함을, 이 죽고 사는 사명을 먼저 경험해야 됐던 거죠. 그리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들을 통하여 이제 족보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말하기를 삼 절에 사독과 아히멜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엘르아살을 통하여 엘르아살을 통하여 사독 계열이 이루어지고 이다말을 통하여 아히멜렉의 족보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엘르아살은 열여섯 족보, 가문, 여기는 여덟 개 가문, 절반이나 없습니다. 제비 뽑아서 교호적으로 엘르아살, 이다말 가문의 사람들을 가지고 제사장 조직을 세웠는데 왜 여기는 두 배나 많습니까? 이 이다말 안에 엘리 가문이 있고요. 엘리의 죄악과 아비아달이 결국은 사울을 통하여 희생을 당하고 아도니야 반역에 아비아달이 가담했다가 그만 희생을 당한 죽고 사는 사명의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이 엘르아살 가문에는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그 가문을 세웠던 제사장 가문의 등불이 있는 반면에 여긴 엘리와 아비아달로 이어지는 슬픈 자취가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목숨을 건 믿음의 여정이지요. 사람들은 예수 믿고 복받는다는 단순한 우상숭배의 논리 안에 젖어져서 믿음 안에 깨어나지 못하고 일어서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절절히 묻어나오는 그런 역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가문을 찾아서 이 제사장 직임들이 이어지게 되고요. 그 반차라 그래서 연이회 그 한 주간씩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서 그 직무를 이어가게 되고, 누가복음 일 장에 가보면 사가랴도 그 반차를 따라 아비야 가문의 반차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다가 세례 요한을 낳는, 아이 낳을 수 없는 중에 아이를 낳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는 직무를 반차란 말 속에서 만나보게 되고, 이 가문의 이 주님의 공적 사역의 공정성을 위해서 제비를 뽑아서 이런 일들의 엄정한 규례가 세워져 가는 모습을 지금 우리가 읽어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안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이 지켜가야 될 생사간의 책무에 대한 역사적인 증언을 듣습니다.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 이야기만 즐겨하고 복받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만 달가워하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절반만 믿는 거고요. 가위로 말씀을 잘라버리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약시대의 시각으로 보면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으로 값주고 산 백성이라면, 신약의 눈으로는 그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희생해서 우리를 불러낸 그 은혜 앞에 그 하나님의 통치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불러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직무를 지켜내야 될 이 제사장이 누구인지에 대한 역사 이야기가 들려지고 있는 겁니다. 비느하스와 엘리와 아비아달로 나누어지는 일 엘르아살과 이다말 가문의 슬픈 역사적인 자취의 이야기, 믿음 앞에 깨어 있어야 될 이 영광의 직무가 있다면 믿음 앞에 무너지고 세상과 야합함으로 때로는 사울의 폭압, 압제로 죽어나가야만 됐던 가문의 자취를 이렇게 열여섯 가문과 여덟 가문으로 나누어서 지켜보는 아픔이 있습니다. 공정하게 제사장 가문의 질서를 이어가지만 그것도 믿음의 역사로 서는 사람들에게는 영광의 직무가 이루어지지만 때로는 박해로든지 때로는 범죄로든지 그 직무에 충성하지 않으면 죽어나가고 소멸되는 엄연한 역사의 심판의 이야기를 역사적인 자취 꾸러미 안에서 지금 우리가 만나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직무는 마치 기업 분배처럼 레위지파 안에 각 가문을 따라서 족속을 따라서 그 직무가 주어집니다. 그 직무에 충성해야 됩니다. 그 직무에 충성하면 가문도 살고 하나님 백성도 삽니다. 그 직무에 충성하지 않으면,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 직무에 충성하지 않으면 그 가문도 죽고 그 나라와 민족도 죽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의 이 살떨리는 경건의 이야기 안에 사명과 직무와 그들의 충성됨에 대한 등불뿐 아니라 심판으로 무너져야만 됐던 슬픈 이야기를 이 안에서 담아내고 있습니다. 말씀의 공감이 살아있어 기도하는 시간이 복되기를 바랍니다.